좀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벌려주잖아요. 그럼 이거에 항상 기울기가 대칭. 그 다음에 중심으로 해서 여기서 삐침이 이렇게 나오는데 좀 쭉 빼시는 게 좋아요. 쭉 빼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삐침이 각도가 이렇게 이 설정이 됐으면 이걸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파임을 같은 각도로 맞춰 쓰시는 거다. 그래야지 여기가 넓게 돼야지 밑에 이 도끼 글자 들어가는 게 쉬워요. 쑥 집어넣으세요. 가운데. 자, 중심이 설정이 되면 훨씬 좋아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뺐지만 삐쳤지만은 꼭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, 이렇게 살짝 마무리 지셔도 돼요. 이렇게 쓰고 여기 가운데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시면은 음, 딱 정확한 그런 조형성이 나왔어요. 자, 이렇게 쓰시고요. 그리고